길동이의 싸프쇼!
서울 거리 예술축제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길동이의 싸프쇼. 안녕하세요. 저는 리포터 구연우입니다. 다가오는 10월 아주 재밌는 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서울 광장 일대에서 열리는 서울 거리 예술축제! <laughs> 네, SSAF 사프라고 하죠. 길동이 사프쇼에서는 2019 서울 거리예술축제에 참여하는 공연팀을 차례로 만나 뵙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뵐 팀은 진짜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인간의 몸, 몸짓이 담고 있는 그 본연의 리듬을 진짜 기발하게 우리 상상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펼쳐 보여주시는 놀라운 춤의 달인들이십니다. 만나보시죠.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인사 부탁드려요.
아, 예. 간단하게 저희 컴퍼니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라고 하고요. 현대무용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는 공연 예술 단체입니다. 사람의 몸이 과연 어디까지 언어로서 관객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지를 모티브로 해서 지금 10년 넘게 네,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에서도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거기에 지금 대표로 있는 장경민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에서 무용수를 맡고 있는 신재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에서 무용수로 활동하고 있는 진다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에서 댄서로 활동하고 있는 차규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앰비규어스에서 수염이 가장 많은 안무가 김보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피버에서 머슴 역할을 맡은 조준홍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용수 이혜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가장 최근 근황부터 궁금해요. 최근에 해외에 다녀오셨다는 기사를 봤어요. 우선 어떤 무대였고 어떤 작품으로 가셨는지, 그리고 또 외국 관객들의 반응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예, 일단 저희가 호주 캐슬메인이라는 곳에서 작은 작은 도시인데 캐슬메인 페스티벌이라고 아주 인터내셔널한 국제적인 무용 페스티벌이 있었어요. 거기에 저희가 초청돼서 바디 콘서트라는 작품으로 3월 달에 공연하고 왔습니다. 저희 자랑일 수도 있지만 <laughs> 호주 평론가 분께서 이제 공연을 보시고 저희가 5스타를 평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좀 이례적으로 1년에 두 번 정도였는지 10년에 두 번 정도였는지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점수를 받고 그래서 관객 평도 아주 좋았고 심지어 저희가 어린이들 앞에서도 이제 같이 공연을 하게 됐는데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주고 무대 앞에 나와서 춤도 같이 추고 저희도 너무 에너지 받고 너무 신나게 공연하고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박수를 칠까요? <laughs> 아, 네네. 바디 콘서트라는 작품은 어떻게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 이렇게 이름 올릴 때마다 같이 등장하던데 그게 어떻게 탄생했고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알려져 있고 이런 것도 좀 여쭤봐도 될까요?
바디 콘서트는 이제 10년 전, 2010년도에 이제 크리틱스 초이스라는 공연에서 초연을 했고요. 지금은 저희 컴퍼니의 어떤 대표 레파토리 같은 작품인데, 1년에 한 10회 이상 이제 지방이든 서울이든 아니면 해외든 초청을 받아서 이제 계속 공연을 하고 있고요. 이제 8월에 이제 독일 큰 이제 베를린의 무용 페스티벌에 이제 또 초청돼서 이제 2주 있다가 또 거기 공연을 가야 돼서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아, 네네. 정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라는 그 팀을 처음 보신 분들은 좀 생소하시겠지만 굉장히 수상 경력도 화려하시고 정말 해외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팀입니다. 제가 느낀 거는 이렇게 소리만 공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런 어떤 놀라운 몸짓, 이런 춤, 이런 몸짓도 이 앉아있는 사람, 보는 사람한테 공명하는 것 같아요. 그 미세한 근육이 함께 춤추는 막 그런 느낌을 줘서 와, 이거 좀 새롭다 그랬는데, 이게 춤을 이제 춤으로, 그런 의미에서 춤의 언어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춤으로 뭔가 이렇게 표현해 내실 때 직접 좀 이렇게 신경 쓰시는 분, 아, 어떤 상태에서 내 몸은 정말 잘 표현을 해낸다라고 각자 좀 뭔가 이렇게 염두에 두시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자유롭게 차례차례로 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네. 저희 이제 특히 바디 콘서트 작품도 그렇고 대부분 저희 작품이 보기엔 굉장히 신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혀 신이 나지 않아요. 뭔가 이 표현해야 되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보통 저희는 음악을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걸 1시간 동안 하면 아주 체력도 체력이지만 정신까지 다 나가 있어서 뭔가를 그런 느낌이죠. 뭔가를 끝까지 내가 이걸 지켜내야 된다는 느낌으로 춤을 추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살기 위해서 춤춥니다. 네.
어, 저도 올라가기 전에 살아야겠다는 생각밖에 <laughs> 살아서 커튼콜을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최대한 즐겁게 하려고 해요, 저는. 무대에서. 무대를 최대한 즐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무대에서 들리는 게 그때그때마다 다르니까 이제 그때그때마다 표현이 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 현장에서 그 순간의 느낌에 집중하신다는 뜻이구나. 네네, 그렇군요. 여기.
생각해보면 하면서 상상을 좀 하면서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뭔가 그 상황에서 주어진 음악을 어떻게 하는지 주마등처럼 <laughs> 지나가면서 그 순간의 선택을 좀 많이 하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정말 힘든데 <laughs> 근데 그 힘든 거를 알지만 여러 번 해서 알지만 그 힘듦이 빨리 오기 걱정하지 않고 그냥 그 순간순간에 최대로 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네.
다 얘기하신 게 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힘들고 또 이제 힘드니까 <laughs> 몸을
힘든 컴퍼니가 되겠죠. <laughs> 무용 컴퍼니가 아니라.
안 돼. 정말 힘들어요. <laughs> 숨이 가빠요. 네. 근데 보기엔 신나지만 많이 힘든 컴퍼니입니다. <laughs> 근데 이제 힘들어도 그 힘듦을 이기려고 가끔 좀 정신을 잃고 흥분할 때가 있는데 이제 그러지 않기 위해서 조금 침착하게 하자라는 마인드로 공연을 임할 때가 좀 많아요. 근데 흥분해야 될 때는 아, 에라 모르겠다 하고 막 할 때도 많고 <laughs> 근데 이제 대부분은 침착하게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너무 어쨌든 저 혼자 하는 공연이 아니니까 저한테 빠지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해요. 계속 하면서 사람들을 보면서 하려고도 하고 같이 호흡하자라는 느낌으로 신경 쓰면서 많이 하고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 공연 전에는 배부르게 먹지 않습니다. 네. <laughs> 그런 관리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평소에는 잘 안 하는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도 <laughs> 다 똑같이 얘기를 하지만 일단 가장 초점을 맞춰서 하는 거는 정신력, 그리고 지구력, 그리고 <laughs> 이거는 이제 저도 이제 바디 콘서트라는 작품을 10년 하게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체력적으로 좀 많이 부담이 될 때도 있고 어떤 날은 컨디션이 좋아서 엄청 잘 움직여질 때도 있고 이게 그날그날 다르기 때문에 그 컨디션 조절을 조금 더 잘하려고 매일 저 술도 좀 잘 먹고, 네, 밥도 잘 먹고, 네, 그 술이 또 이제 근육 푸는 데는 그만이거든요. 특히 맥주. <laughs> 그래서 그렇게 잘 마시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무대 올라가기 전에 그 에너지 드링크, 네, 그거 항상 꼭 마셔서 <laughs> 체력을 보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네네. 이제 서울거리예술축제에 올리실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 제목이 흥? 피버. 네네, 피버. 근데 그 소개하는 그런 메인 카피에 이렇게 써 있어요. 흥? 흥 없는 사람들이요. 우리와 함께 흥 해보자. 이건 어떻게 제안을 하신 건가요?
일단 좀 그 작품 보실 때 좀 더 쉬운 이해를 위해서 그냥 저희가 이제 뭔가 특별한 현대무용 단체지만 특별한 어떤 의미보다는 그냥 저희가 가진 어떤 이 춤의 열기를 좀 같이 공유하자 이런 메시지 아닐까요? 네. <laughs>
네네, 그럼 설명을 좀 부탁드려요.
피버가 사실 이제 2015년도에 초연이 됐던 그 얼토당토라는 작품에 2016년 얼토당토라는 작품의 마지막 피날레였는데, 이제 그 작품은 전통을 기반화한 현대무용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요걸 계속해서 공연을 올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요번에 다시 한번 제작을 하게 된 거고, 피버라고 하면 어떤 열기잖아요. 근데 제가 해석하고 저희 무용수들이 해석하는 건 결국 모든, 저도 한국 사람이고 다 우리나라의 전통이 있는데 이 전통이 분명 우리 안에는 다 저는 있다고 믿고 거기에 좀 더 열을 가해서 새롭게 전통을 좀 보여주자, 이런 의도가 있습니다. 네.
열을 가한다면은 어떻게 조금 더 좀 와닿게 <laughs>
열을 가한다 그러면 이제 결국 저희가 이 컨셉 자체를 전통으로 하고 있지만 사실은 전통을 뭔가 이야기하진 않아요. 그냥 저희가 추고 싶은 춤과 어떤 그 전통이 가진 어떤 음악의 리듬들을 더 살려서 그냥 저희는 춤을 출 뿐이고, 그 안에서 이제 보는 사람들이 아, 우리나라의 전통들이 저렇게 신나고 에너지 있고 뭔가 있구나를, 그런 열을 이제 저희가
전달을 하고 주고받고 싶다.
네, 맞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휘버라는 작품 속에서 뭔가 좀 한국적인 거 이런 거를 이렇게 지금 딱 이렇게 나오시는 의상도 그렇고 이런 걸 가미했다라고 하시는데 그 한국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이렇게 재해석한 다른 장르들의 춤들, 공연들 많은데 아, 피버는 요 점이 다르다라고 얘기해 주실 수 있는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확실히 다른 게 딱 한 지점이 있는데요. 요 친구는 이제 원래 무용의 기본을 이제 현대무용보다 저희 한국 무용을 먼저 해서 전통의 이 몸에 조금 기운이 남아있지만 사실 저희는 전통의 전자도 모르는, 막걸리 먹을 때 저는 아는데, 전통의 저는 잘 몰라요. 그게 저희 작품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왜냐면 저희는 몰라도 이걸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네.
저희가 한국 사람이고 이런 걸 알고 싶기 때문에 모르지만 그냥 도전하는 거고, 이 모자가 어디에 쓰는지 저희는 몰라요. 그냥 막 인터넷에서 찾아봐서 예쁘겠다 해서 이렇게 입고 이런 걸 막 해서 그냥 마음껏 저희가 해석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쉽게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고 이걸 같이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서 그냥 비전문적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네.
아니, 제가 이게 작품이 탄생되는 시간이 꽤 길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예술감독님께서 안무 짜시고 이제 긴 시간 동안 같이 연습하시고 하시는데, 이제 처음에 이렇게 같이 아, 이런 의도야, 뭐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해보고 싶어, 이런 걸 공유하시면서 연습을 진행하시겠지만, 또 이제 하다 보면 아, 이런 거였구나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연습하시면서 새롭게 아, 내가 전통이라는 것을 이렇게 나는 보고 있어 라고 하실, 뭔가 좀 나눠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저는 사실 <laughs> 저도 전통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일단 뭐 이렇게 작업하면서 의상도 그렇고 뭐 지금 제가 참여하는 파트도 그렇고 이런 걸 하면서 그냥 아, 이거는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만 이제 의식만 하고 있지 그거를 어떻게까지는 해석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더 계속 연습을 하고 어떤 시간이 계속 흘러가면 그게 제가 조금 더 확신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더 들고요. 일단은 저는 지금 일단 보시는 것처럼 좀 <laughs> 장군의 모자를 쓰고 있고 정장도 좀 이런 스트리트 느낌으로 뭔가 있다 보니까 아, 나는 스트리트 댄스를 하는 뭔가 이런 장군 같은 멋진 컨셉을 가지고 이렇게 작품에 좀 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 머슴 친구와 듀엣씬을 하는데, 지금 이 모자가 아니라 다른 의상도 있어요. 근데 원래 처음에는 그런 이제 의상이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저 친구와 그냥 듀엣을 짜고 싶어서 그래서 막 어떤 걸 짜고, 그리고 이제 안무자 보람 오빠와 함께 이제 같이 이제 막 발전을 시키면서 시간이 흐르고 이제 다른 음악 막 이런 음악도 해보고 저런 음악에도 해보고 계속 이제 바뀌어 가면서 어떤 머슴과 아씨의 컨셉이 잡혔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옛날 방식의 머슴과 아씨가 아닌 요즘 막 예를 들면 머슴이 이제 클럽을 갔는데 신나게 춤을 추다 이제 예쁜 아씨를 발견한 거죠. 그래서
예쁜 아저씨 맞아?
컨셉으로 그래서 예쁜 아씨에게 이제 대시를 하는데 이제 아씨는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조금 재밌게 재해석을 하고 있는 과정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꼭 전통을 기반한 공연이라고 해서 좀 무거운 게 아니라 그렇게 좀 재미있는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네. 그러면 의상 선택은 굳이 막 이렇게, 뭔가를 염두에 둬서라기보다 본인들이 자유롭게 좀 미학적인, 그러니까 비주얼, 이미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렇게 그냥 선택하신 건지 아니면 따로 고려하신 부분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의상 부분을 저희가 굉장히 처음부터 신경을 많이 썼어요. 왜냐면은 저는 그 전통을 기반했다고 해서 좀 전통 느낌을 낸다기보다는 좀 더 다음 시대를 얘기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아, 이번엔 진짜 패션쇼처럼 뭐 옷을 멋지게 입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희 앰비규어스의 특유의 이 점이 뭐냐면 항상 좀 키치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어떻게 얘기하면 B급 감성이라고 그러죠. 그걸 좀 탈피하고 멋진 걸 해보고 싶었는데 완전 B급으로 <laughs> 나와가지고 좀 속상하긴 하지만, 이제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다 이 의상을 찾으려고 풍물시장도 가고 어디도 가고 같이 인터넷 검색도 하고 하면서 저희가 다 손수 구입해서 지금 뭐 머리 위에 꽃도 달고 이렇게 조끼에 이런 색동도 달고 했는데, 이제 특히 이 의상 부분은 저희가 다 손수했고, 그거를 이제 여기 이혜상 무용수가 <clears throat> 전담해서 춤만 출 뿐이 아니라 이제 의상까지도 고민해서 이렇게 지금 의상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뭐 한마디.
아니, 저 혼자 하진 않았고 <laughs> 모두 같이 찾았어요. 같이 만들고 같이 아이디어도 공유하고 그렇게 해서 더 예쁘게 만들려고 <laughs> 노력 중입니다. 아직.
아직 완성된 게 아닌가요? 조금 더 다시 손볼 게 있으세요?
점점, 네, 아직.
그 의상 고려하실 때 물론 이제 그때 그때 팀원들끼리 막 상의하실 수도 있지만, 아, 요것만은 내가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니까 요것만은 그냥 갖고 가고 싶다라는 그런 어떤 그 포인트 같은 거 있으세요? 물론 선글라스, 이런 모자 이런 거는 이미 좀 상징적이 됐지만.
이제 사실 이 작품을 만드는 것도 아니면 이 의상을 선택하는 것도 다 작품의 일환인 것 같은데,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건 저의 생각으로 아름다움의 기준이 생기는 게 아니고 이 친구의 의견, 자기가 입고 싶은 것들을 좀 더 정확하게 찾아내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상이 탄생하는 거라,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뭔가 다 정해진 옷을 입는 게 아니고 자기가 각자가 원하는 걸 찾고 뭐 달아오고 하면서 계속 이걸 춤이랑 똑같이 발전시켜 나가고, 그래서 아직도 완성이 되지 않은 지금 계속 ing 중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런 자세가, 그러니까 이 안무를 완성해가는 과정에서도 그렇게 반영이 된다고 이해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각자의, 물론 안무는 정해져 있으나 그걸 표현해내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뭔가 자신만의 어떤 개성이나 이런 것들을 더 덧붙여 가면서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여지가 있는지요?
네, 그렇죠. 저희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장면 장면이 다 제가 만든 게 아니고 무용수들이 직접 만들고, 저는 딱 한 가지 컨셉만 줬어요. 무용수들한테. 정말 멋있는 춤을 추고 싶다. 멋있는 옷을 입고 멋있는 춤을 추고 멋있게 끝내고 싶다. 라는 주문만 주고 무용수들이 다 그런 움직임들을 찾고 이제 저랑 같이 또 계속 발견해 가면서, 특히나 이제 아직 저희 음악 감독님은 지금 스웨덴에서 잠깐 워크숍 중이라 이제 못 오고 계시는데 그냥 샘플만 저희한테 보내주고 있고, 그분 또한 이제 거기서 전통을 기반화된 자기만의 음악들을 계속 만들어서 저희한테 보내주고 있어요. 그러면 똑같은 춤을 이 음악에도 춰보고 저 음악에도 춰보면서 최대한 멋있고 할 수 있는 걸 하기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좀 이어지는 질문인데, 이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에서 그 춤으로 무대에 올리는 작품 속에서 음악이라는, 물론 이제 춤과 음악이 굉장히 긴밀해서 당연하게 중요하겠지만은 음악을 대하는 태도가 좀 다르지 않나라는 느낌을 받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흔하게 접하는 그런 클래식 같은 것도 왠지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가 춤을 추고 나면 걔가 예전의 음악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을 받거든요. 볼레로 같은 거.
정확하게 파악하셨네요.
그래요? 박수 크게 칩시다. <laughs>
일단 저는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요. 모든 장르의 음악들을. 그리고 항상 음악이 무용보다 조금 더 발전된 예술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음악으로는 훨씬 소통이 사람들이 쉽게 하는 것 같고, 저희는 아무리 춤춰도 사람들이 못 알아먹는 것 같고, 이게 좀 <laughs> 짜증나지만 <laughs> 네. 근데 이제 저희는 음악을 사실 뛰어넘고 싶어서 저는 작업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래서 좀 더 세상에 모든 있는 음악들을 다 표현하면, 다 표현할 수 있으면 그 다음에 음악 없이 내 춤을 춰도 사람들이 알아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음악을 이 기초화된 작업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제 한 10년이 되다 보니까 꼭 음악을 표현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미 이제 있는 저희가 가진 모든 움직임 하나로 모든 소리를 다 표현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좀 더 지금은 지금 전통을 이렇게 전통 음악에 하고 하는 거에 조금은 마음이 편해졌어요.
네. 올해 참여하시게 된 어떤 계기가 있나요?
계기라고 하면 뭐 이제 이 작품을 다시 공연하고 싶었던 이유가 가장 크죠. 그리고 그 덕분에 이제 다행히 선정이 돼서 저희가 이제 이 작품을 준비하고 있고, 제일 좋은 거는 저희는 이제 특히나 항상 무대에서 공연을 많이 했는데 이 거리예술 축제는 야외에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쪽 거기 협의할 때도 저희는 바닥에 뭐 하지 마라, 돌바닥에서 할 수 있는 안무를 짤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정말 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줄 수 있는 게 이제 가장 큰 계기고 힘이죠. 예. 그래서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해진 그런 무대, 관객 이런 프레임 아니고 그냥 자유롭게 누구나 다 관객이 되는 그런 세팅에서 공연하시는 것이 매력이라고 생각하신다는 거죠.
네.
관객들. 그러면 이제 관객분들이 막 지나가다, 관객이라고 할 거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아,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를 마주쳤을 때 뭔가 새롭고 이상한데 그래도 아, 이런 점을 좀 이분들이 봐줬으면 좋겠다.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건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저희를 보면 눈을 떼지 못할 테니까 뭐 저는 뭐 그런 건 별로 걱정 안 하는데요. <laughs>
네, 너무 정답인데.
아, 네. 근데 이제 그냥 아마 다 같은 생각일 텐데 저희가 왜 전통을 하는지에 대해서를 결국 이해받으려면 그 공연을 보신 분이 그날 아, 나도 이런 색동 모자 같은 걸 써보고 싶고 아니면 이런 옷을 입고 춤도 춰보고 싶고 이런 마음을 가지면 뭐 작품 완성이죠. 네.
그렇게 자기 일상으로 요 한 요소들을 끌어와서 자기화시키는 그런 최소한 그런 욕구가 생기게 되는 그 지점을 원하신다는 거죠. 아, 정말 진짜 네, 공감하는 부분이에요. 아, 너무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에게 흥이란. 아, 여러분 긴 시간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공연팀을 직접 만나 조근조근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축제가 기다려져요. 여러분, 오는 10월 서울 거리예술축제에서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 팀과 온몸의 세포들이 활발하게 춤을 추는 그런 환희의 체험을 함께 해보시기 바래요. 그럼 길동이 싸프쇼 리포터 구연우였습니다. 10월에 서울 거리예술축제에서 함께 만나요.
길동이의 싸프쇼!